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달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동물의 숲 다이렉트 이후 새롭게 공개된 영상들과 사진을 살펴볼 건데요. 어떤 장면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갑시다! 처음으로 다양한 곤충과 물고기를 잡는 모습인데요. 겨울철에도 잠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입니다. 새로운 곤충과 물고기가 추가된 것 같네요. 또 생물을 잡으면 도감에 추가되는데 도감에는 모습과 크기, 등장 시기와 박물관 기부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유리병을 확인할 수 있는데 유리병 편지가 다시 등장하는 것 같네요. 또 박물관의 내부를 조금 볼 수 있는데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바뀌었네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공룡이나 박물관을 정말 좋아했는데 아마도 박물관을 지은 후부터는 박물관에 계속 있을 것 같네요. 아쿠아리움에 해저 터널도 보입니다. 제작자들이 박물관에 힘쓴 것이 느껴지네요. 미스테리 섬에 놀러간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곤충들을 잡고 대나무에서 재료를 얻는 모습, 죽순도 이 섬에서 얻을 수 있나 보네요. 또 꽃을 삽으로 파낼 수 있습니다. 이전 작품들은 꽃에 삽질을 하면 터져버렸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 변경된 것 같네요. DIY 레시피를 주는 모습도 보이고요. 해변가에서 레시피를 줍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 외에도 별똥별을 보고 소원을 비는 모습과 다리 설치 시 주민들과 폭죽을 터뜨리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신규 주민들인데요. 지난번 유출 때 공개된 친구들의 모습도 보이고 새로운 주민들도 있습니다. 코끼리가 새로 추가되었는데 새빨간 피부에 보라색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서 다른 주민들도 등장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다이렉트 이후에 발표된 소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아직 게임 공개가 한 달이나 남았는데 다이렉트를 통해 이런 정보를 공개하다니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잔인한 닌텐도였습니다. 그럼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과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